자, 일 다시 삼 번입니다. 두 등비수열 에이엔, 비엔이 있는데 어, 에이 구 곱하기 비 십이 항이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 십육 곱하기 비의 이십 번째 항이 곱한 게 이십이 된다. 근데 구하라고 하는 게 아, 에이 투 비 포를 곱한 게 얼마냐 뭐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에이엔을 에이엔을 에이 원 곱하기 알 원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비엔을 비 원 곱하기 알 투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, 이런 식으로 에이엔과 비엔을 정하고서 얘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구하라고 하는 게 아, 에이 원 곱하기 R, 그 다음에 곱하기 비 원 곱하기 알 투의 삼 승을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. 왜 이렇게 잡티가 이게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이게 얼마냐. 그런데 정보가 뭐가 나와 있냐면 A 여기 이걸 쓰면 에이 원 곱하기 R의 팔 승 곱하기 비 원 곱하기 R의 십일 승, 얘가 십이 된다 이런 얘기지. 그리고 또 에이 원 곱하기 알 원의 십오 승 곱하기 비 원 곱하기 알 투의 십구 승이 얘가 이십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걸 나눠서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걸 그냥 나눠 버리면 안 나와요. 이게 뭐 얘도 없어져 버리고 그냥 알 원, 알 투에 대한 비용만 나올 거 아니야. 그 B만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바로 나눌 수는 없죠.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일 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승이 나오고 뭐 이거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이거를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. 그러면 근데 여기를 이렇게 나눈다라고 해도 여기는 칠이 되고 뭐 여기는 뭐 이거는 팔이 되고 그것도 뭐 연관성이 없을 것 같고요. 아, 그래서 요런 게 나올 수 있는 거를 보면 아, 이제 요걸 좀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 여기를 이거를 제곱을 해볼게요. 이걸 제곱. 이걸 제곱을 하면 이걸 제곱하면 에이 원의 제곱 R의 알 원의 제곱을 하니까 열여섯 개고 그 다음에 비 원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알 투의 스물둘이 백이 된다 이런 얘기죠. 아니 왜 이렇게 했냐면 여기 에이 원 여기 비 원 얘네도 있어야 되잖아요.
그리고 얘를 구하려고 하니까 이 상태로 그냥 나누면 안 되니까 어떤 한 놈을 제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걸 갖고서 이제 요 밑에 거 에이 원 곱하기 알의 십오 승, 알 원의 십오 승, 그 다음에 비 원 곱하기 알 투의 십구 승, 뭐 이렇게 하면은 이걸 나눠버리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이게 나오죠. 딱 보면 십오, 십육, 십구, 이십이니까 그럼 당연히 오가 됩니다.